자, 팔 다시 오 번은 역함수의 두 번째 유형인데 에프엑스의 넓이와 역함수의 넓이의 합을 구하는 유형입니다. 자, 이거는 그림으로 좀 이해를 하면 더 좋으니까 잘 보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게 y는 에프엑스야. 그리고 가운데 y는 x가 이렇게 지나고 있고, 그럼 역함수가 어디 있냐면 역함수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지나는 게 y는 지엑스입니다. 이때 자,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 그래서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다면 요 넓이가 a에서 b까지 fx dx입니다. 플러스 에프에이부터 에프비까지 gx dx. 그럼 에프에이가 어느 정도냐? 여기가 지금 에프에이고 여기가 에프비인데 한 이 정도 떨어졌으니까 이 정도는 요게 에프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정도가. 요게 에프비. 그럼 에프에이부터 에프비까지 요 넓이, 요 넓이가 뒤에 거 넓이입니다. 두 개 합을 구하라고 한다면 어떤 식으로 하면 되냐? 대칭이기 때문에 요것이 요 안에 들어갑니다. 여기, 여기 지금 여기하고 똑같아. 그래서 잘 보면 그림자가 요렇게, 아니 그림 모양이 요렇게 기역자 모양입니다. 그래서 여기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거는 요 전체 사각형에서 요 밑에 안에 거 사각형을 빼면 된다. 그래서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 원점이고 이게 에프에이고 이게 에프비면 전체 넓이는 B 곱하기 에프비, B 곱하기 에프비에서 마이너스 A 곱하기 에프에이를 빼면 된다. 이것이 사실 이 그림의 풀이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위에 거 곱한 거 B 곱하기 에프비에서 아래 거 곱한 A 곱하기 에프에이를 빼면 정답이라는 거지. 자, 여기는 지금 여가 이가 있고 영이 있는데 영을 대입하면 사가 나오는지 확인해야 돼. 근데 반대지. 이거 지엑스가 나왔으니까 사는 음, 사 대입하면 뭐가 나오냐? 영이 나와. 사 대입하면 영이 나와야 됩니다. 사 대입하면 영 나오지. 또 팔 대입하면 루트 사니까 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위에 거 곱한 십육에서 빼기 아래 거 곱한 영을 빼주면 정답 십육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너무 쉽다 보니까 좀 더 어렵게 만들 수 있는데 어떤 식으로 만드냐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문제가 좀 특이하지만 문제 좀 바꿔가지고 에프엑스가 만약에 음, x제곱 플러스 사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integral 어, 사부터 팔까지 F inverse x dx 요렇게 역함수의 넓이만 구하라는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는 요거의 응용 문제인데 어떻게 바꾸면 되냐면 요거를 자, 사부터 팔까지 f inverse x dx니까 앞에 자, 뭘 대입하면 사가 나오는지 여기다 영을 대입하면 사 나오니까 영 쓰고 뭘 대입하면 팔 나오냐, 이 대입하면 팔 나옵니다. 이 에프엑스 디엑스를 쓰면 이것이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요 유형입니다. 요 답은 알 수가 있지. 왜? 위에 거 곱한 십육에서 영 빼니까 십육 나오거든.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요거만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요 넘기면 됩니다. 그래서 십육 마이너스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에프엑스는 여기 나왔으니까 대입해가지고 적분해서 십육에서 빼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역함수 넓이만 구하라고 하면 이 유형. 그래서 요거 넓이를 잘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